자, 폴라리스오피스라는 종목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죠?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수익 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더라? 시황이고 가장 중요한 게 모멘텀이더라. 자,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포커싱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제가 이 종목을 바라보는 모멘텀이 뭘까요? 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요. 이 종목은 일론머스크 xAI 그록3라는 모델을 공개한다. 이게 뭐다? 한 차원 진보되어 있는 AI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록3를 공개한다. 챗GPT 위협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온 거예요. 인공지능이라는 재료가 얼마나 시장에서 강하게 작용하죠? 거기에 더해서 일론머스크 챗GPT를 위협해 그록3래. 어떻습니까? 키워드 하나하나가 굉장히 강해요. 강한 모멘텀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재료예요. 자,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됐다? 공개됐다? 아니라고요. 공개되지도 않았어요. 공개 모멘텀이 지속된다. 그러면 해당 재료는 언제까지 유효한 거죠? 해당 재료는 그록3라는 모델이 완전 시장에 공개될 때까지는 유효한 재료가 되는 거예요. 유효한 모멘텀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발성 재료 혹은 시장에서 잠깐 떴다 사라질 재료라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하나하나의 키워드가 좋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무슨 키워드가 있었냐? 자, 일론머스크 어때요? 시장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키워드죠. 챗GPT를 위협한다. 그 이상의 인공지능 AI 모델 그록3를 공개한다. 그런데 공개했다가 아니라 공개할 것이다. 그러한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도 어떻게 하겠다라고 했죠? 빅테크 기업들 키워주겠다라고 했죠. 글로벌 시장 경제의 논리에 딱 맞는 아주 맛 좋은 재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재료에 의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뭐더라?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이더라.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한 모멘텀을 형성하기 초입 부근에 우리가 어떤 종목을 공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승폭을 굉장히 크게 확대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폴라리스오피스, 이 맛 좋은 모멘텀의 초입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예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우리 언제 공략하자? 내일 아침 시초가 개장할 때 9시 딱 땡 하자마자 공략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구체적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에 대해서는요, 텔레그램 공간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공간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 자, 일단 모멘텀 너무 좋은 거 알겠어. 그 안에서 대장주가 되는 게 폴라리스 오피스다라는 것도 잘 알겠어. 자, 거기에 더해서 몇 가지의 더 매수의 근거가 확보된다면, 몇 가지의 매수의 근거가 조금 더 더해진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더 확신을 가지고 매매할 수가 있겠죠. 자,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제가 가져온 종목이고요. 이 종목 한번 주가 차트를 봐볼게요. 아, 이 종목 어떻게 가는 종목이더라. 기본적으로 우리 시장이 좀 AI라는 관련된 재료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황금기둥 띄우면서 쭉쭉쭉 올려주는 끼 있는 종목이더라 라는 것을 먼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이 종목의 주가 추이를 좀 봐볼게요. 최근. 자, 어떤 패턴을 그리면서 가져가고 있다. 이 종목 주가가 거래량 동반한 채로 주가 한번 띄우고 나서 눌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해 N자 파동 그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자, 그런데 오늘까지 무슨 그림 그렸나요? 오늘까지. 어제 2월 18일 날 거래량 동반한 채 장대 양봉 만들어냈죠. 그리고 나서 오늘은 어땠어요? 2월 19일 거래량 잠기면서 하루 눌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 모멘텀이 너무 좋은 종목인데 이 종목을 최근 들어서 누가 담고 있더라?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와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개미들은 주구장창 파는데, 왜 개미들은 주구장창 파는데 외인하고 기관의 수급은 들어올까요? 그러면서 거래량 동반한 채로 장대 양봉 띄웠는데 왜 하루 쉬어갔을까요? 모멘텀까지 너무 좋은데. 현 시점에서 우리가 폴라리스 오피스를 공략해야 되는 매수의 근거가 굉장히 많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종목 심상치 않다라고 봅니다. 내일 조금 욕심내면 두 자릿수 이상 수익률도 충분히 우리한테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특히나 시간의 거래에서 매수 잔량까지 어땠습니까? 매수 잔량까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그 말은 곧 뭐다? 나 폴라리스오피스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하는 예비 수요가 많다라는 거고요. 예비 수요가 많다라는 것은 결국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내일 아침에 이 종목의 주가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초가 TV 저의 경우는 이 종목 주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고요. 구체적으로 아침 9시 땡 하자마자 매수해 볼까 합니다. 하지만 어떤 방향으로 대응을 할지, 어떻게 수익을 계속적으로 쌓아갈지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은 여기서 알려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공간에 오신 분들께만 알려드릴 거고요. 오전 8시 58분 개장하기 전에 명확하게 이렇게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우리한테 두 자릿수 이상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도 있는 종목 폴라리스오피스, 상승 초입 부근이 될 수 있는 현 시점에 집중해야 되고요. 그러면서 수익 만들 수 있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폴라리스오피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그록3 모델, 일론머스크 그록3 모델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텔레그램 공간 입장하셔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폴라리스오피스 내일 아침 시초가에 함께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공간으로 오시면 됩니다.